완만한 면적이 많고 지적도로가 접하고 전기가 접한 순창의 임야 한 필지입니다. 매운 고추로 알싸한 고추장을 만들어 미래를 열어 제끼는 순창의 땅. 이 땅이 여러분의 마음도 열어 제끼는지 볼까요? 임야 바로 아래에는 하늘색 지적도로와 전기가 있고 다른 쪽에는 넓은 구거도 접합니다. 이 땅 안에는 임도가 이미 개설되어 있으며 뒤쪽 산능선에 접한 시도유지 삼만 평이 있습니다. 경사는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완만하여 가용 면적이 넓으며 접한 시도유지도 완만하여 대부해서 다목적으로 활용하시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지적도로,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쭉 임야까지 연결되어 있고 높지 않은 야산으로 무성한 자연림 상태이며 오지가 아닌 면소재지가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의 전경으로 이웃이 많지 않은 한적한 곳이고 조금 아래에는 한우축사가 하나 있고 앞에 멀리 보이는 곳이 면소재지이겠네요. 작년 시월경의 전경으로 이 땅의 진입부이며 오른쪽에 보이는 콘크리트 포장도로는 이 땅 안에 있는 임도입니다. 내부에 있는 임도로 올라가며 본 모습으로 옆에 있는 백 평 정도 밭으로 사용되는 곳도 있습니다. 보이는 모두이며 삼백 미터 정도 포장된 임도가 있어 매우 활용성이 높고 신규 임도 개설 비용도 절감되겠네요. 가장 상단인데요. 거의 평평합니다만 송전탑이 보입니다. 송전탑은 타인의 땅에 있으나 이 땅은 일부 선하지이겠습니다. 용량이 얼마나 될련지 보면 인근의 마을과 송전선로가 백 미터 이격되어 진 것으로 보아 아마도 일오사일 듯합니다. 그러면 선하지에서 백 미터 이격된 노란선의 왼쪽으로는 거주지로 사용해도 될 듯하네요. 내부의 임도가 선명하게 보이고 주변에는 분묘도 보입니다. 풍산면 소재지와 사 차선 도로까지 일 킬로미터, 순창군청과 고속도로까지는 오 킬로미터로 가깝고 광주역까지는 사십 킬로미터로 그리 나쁘지 않네요. 주변에는 농공단지들이 많고 가끔 즐길 수 있는 골프장과 굽이쳐 흐르는 섬진강도 있습니다.
면소재지가 바로 앞에 있고 이 땅으로 진출입은 두 곳으로 가능하며 뒤에 접한 시도유지와 소류지가 보이네요. 이십사 년도 공시지가 사천오백구십만 원이며 만약 사유림 매수 신청 시 육천사백만 원으로 평가되어 매수되리라 예상되어지네요. 빠르게 온라인 온비드에서 진행되는 순창군 풍산면의 임야 두 필지 만 천 평입니다. 감정평가액은 일억 육천만 원으로 평당 만 사천 원으로 고호평가되었네요. 삼월 사일에 일 회차 시작되어 진행되는 공유인 없는 개인 소유의 땅입니다. 중요 사항으로는 분묘 소재한다 하며 일부 선화지가 있다네요. 분묘는 이천팔 년 이전부터 세 곳 소재하였고 그 중에 두 곳은 분묘 정비와 확장을 한 것으로 보이며 임야 활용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장해야겠습니다. 채권의 리스트로 적지 않는 금액으로 취하되지는 않아 보이네요. 토지 이용계획 내용으로는 농림지역으로 모두 임업용산지로 나쁘지는 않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저촉되고 선화지로 인해 전원개발사업구역에 일부 해당되네요. 이 땅은 반경 삼백오십 미터에서 주거밀집 지역인 마을과 접경하는데 어떤 가축 사육이 가능할까요? 염소 양도, 직선거리 칠백 미터 안에서는 사육 제한되어 대부분 사육은 못한다고 봐야겠네요. 제한의 적용을 받지 않는 경우로는 다섯 마리 이하의 염소 양, 삼십 마리 이하의 닭 오리는 가능하고 다행히도 체험이나 관광 목적으로 규제 미만은 사육 가능하다고 나오는데 이 부분은 관계 부서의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경사 이십 도 미만은 오천 평 정도 되고 삼십 도 이상은 구 퍼센트 일 정도로 완만하여 전체를 사용할 수 있다고 봐야겠네요. 위치별 경사로는 내부에 있는 임도는 팔 도이고 나머지는 십오 도 이하입니다. 표고는 백 미터에서 이백 미터, 방위는 서향과 남동향이며 토양 깊이는 절반은 삼십 센티미터 이하고 나머지는 육십 센티미터 이상의 사양토라 나오네요. 주요 수종은 대부분이 오십 년 이하의 소나무로서 벌기령 사십 년이 지나 모두 수확벌채도 가능하겠습니다. 경제성 낮은 소나무보다는 계획에 따라서 과수나무나 활엽수로 수종갱신하는 것이 좋을 듯 하네요. 십일 년도 경해 하부식생 제거 정리한 것으로 보이는 그때의 전경인데 그 당시 소나무는 별로 안 좋아 보입니다. 재배 최적은 산딸기 구절초 바암나무가 잘 되고 산초나무 두릅고사리 호두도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온라인 온비드에서 삼월 사일에 일 회차 시작되어 매주 일 회씩 파파파악 쭉쭉 경감되어 진행됩니다. 일정은 십 회차 오월 십이일까지 잡혀있고 최저가는 천육백만 원으로 평당 천사백 원 꼴이네요. 같이 살펴본 부분들도 감안하시고 고추장으로 미래를 열어 제끼는 순창의 이 땅이 마음에 드시는 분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봄에 따스한 햇살에 눈이 녹고 얼었던 땅이 녹듯이 우리의 근심 걱정도 하나씩 사라질 겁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